에스더서 10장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에스더 10장을 읽었습니다. 모르드개의 위대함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복을 받아 총리가 됐고 백성 중에서 존경과 사랑을 받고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당할 위기에서 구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사실상 모르드개입니다. 그가 에스더를 키웠고 원수 아말렉의 후손인 아각사람 하만의 정체를 드러내었고 에스더에게 민족의 위기를 알렸고 왕후가 된 에스더에게 결정적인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인을 위하여 해야 할 일을 강력하게 권함으로 유다인은 진멸의 위기를 오히려 민족적인 승리로 바꾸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에 이 민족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하고 편협한 민족주의가 아닙니다. 곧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높이셔서 결국 페르시아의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요셉의 경우도 꼭 같습니다. 요셉도 끝까지 하나님의 공경함을 놓지 않았을 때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고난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다만 모르드개는 총리되는 순서가 요셉과는 바뀌었을 따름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로서 서로 어울려 사는 동안 존경과 사랑을 받는 것은 참으로 바람직합니다. 더구나 그 존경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라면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히스기야 왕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한 기록을 봅니다. 모르드개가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은 것은 그가 행한 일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위대한 일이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모르드개는 또한 총리가 된 후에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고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는데 이 또한 하나님께 칭찬받을 일입니다. 여기에서 도모하다라는 말은 다라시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찾다 구하다라는 의미고 또 아니하였다라는 말은 다바르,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의 모든 종족을 말하다, 아니하였다. 하나님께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 칭찬받을 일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인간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죄에 대하여서는 벌을 내리시고 의에 대해서는 포상하십니다. 하늘에서의 영원한 포상과 앞서 땅에서도 그 모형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로써 에스더 1장에서 10장까지 다 읽었습니다. 에스더의 저자에 대해서 확실히 언급한 곳은 아무데도 없으나 내적인 증거들로부터 어느 정도 추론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봅니다. 저자가 바사의 예절이나 관습, 수산 궁전과 아하수에로 왕 때 일어난 사건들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던 점으로 미루어 우리는 그가 유대인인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본서는 아하수에로 왕이 죽은 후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스더서 10장 2에서 3절은 그의 통치를 과거 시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몇몇 학자들은 이 책의 기록 연대를 헬라 시대로 잡습니다. 즉 페르시아 제국이 이스라엘에게 멸망당한 BC 331년 이전에 쓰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사왕 아하수에로, 헬라식으로는 크세르크세스는 제위 3년, 즉 BC 482년에 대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역사가 헤로도투스에 의하면 이 잔치는 크세르크세스가 헬라를 침공하기 위하여 마련한 것이었으나 그 후 살라미 전투에서 헬라군에게 대패함으로써 그는 여자들에게서 위안을 찾으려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새로운 왕비로 간택한 사실과 잘 부합됩니다. 크세르크세스, 그러니까 여기에서 헬라군이라 하는 것은 그리스인을 말하죠. 그리스. 예. 저자는 본문을 통하여 이스라엘과 아말렉인들 간에 계속되어 온 갈등을 상기시킵니다. 이 갈등은 출애굽 때부터 시작되어서 이스라엘 역사 전체에 걸쳐서 계속되어 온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쟁을 함에 있어서 하만이 패배하고 결국 승리와 안식을 얻는다는 것은 성도의 일생이 사탄과 싸움이라는 것과 결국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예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 여자 이름으로 명명된 책은 에스더와 룻기 두 권뿐입니다. 본서에는 하나님이란 이름이 전혀 없으므로 본서의 정경성을 의심하는 자도 있으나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섭리하심이 본서 전체에 걸쳐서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의 눈으로만 역사 뒤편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서의 전체적인 구성은 1에서 4장에서 유대인들이 당하는 위협을, 5장에서 10장까지 유대인들의 승리를 그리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잔치와 그 결과는 1장 1절에서 1장 1절에서 2장 23절, 그 다음에 2장, 아니, 하만의 음모는 3장 1절에서 4장 17절까지고 구출을 위한 계획은 5장 1절에서 7장 10절까지고 이스라엘 축제는 8장 1절에서 103절까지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에스더서를 1장에서 10장까지 쭉 공부했고 오늘 10장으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역사하심과 성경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전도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